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분갈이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laughs> 제가 너무 사랑하는 이 아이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 러블리 로즈 이 아이를 제가 오늘 이번에 스피드 다육에서 왕 러블리 로즈 열 개 어, 품어 나간 거고요. 이 아이 분갈이 하기 전에 이 아이 십일월에 분갈이 했던 왕 러블리 로즈, 아니 왕로는 아니었었네요. 러블리 로즈 어, 근황 소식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보면 날짜가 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이 아이 약 한 삼십오 일 전쯤에 분갈이 해줬었는데, 이 아이 영상 보신 분은 기억하실런지 모르겠는데 이 아이가 삽목판에 누워 있어서 목대가 다 휘어 있었습니다. 휘어 있어서 이 아이 이렇게 예쁜 꽃바구니 화분, 요 양쪽 손잡이가 들어있는 요 꽃바구니 화분에 분갈이 해주기 너무 애먹었었습니다. 목대가 다 휘어 있어서 합식하는 게 만만치 않았었는데요. 이 아이 지금 생장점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 아이 활착을 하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이제는 한 삼십오 일 정도 됐으니까 뿌리를 내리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왜 생장점 보면 물 반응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죠. 이렇게 요 예쁜 꽃바구니 화분에 요 러블리 로즈 분갈이 해줬었던 거고요. 요 아이랑 같은 단아 공방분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크림색 화분에 이렇게 러블리 로즈가 있는 요 꽃 화분, 여기에다가 제가 오늘 러블리 로즈 분갈이 해주고 싶었습니다. 요 화분은, 어, 제 영상에서 몇 번 나왔는데요. 요 아이는 굽다리가 나뭇잎으로 되어 있어서 특허받은 화분인 거고요. 요 아이는 개당 만 오천 원 합니다. 개당 만 오천 원 하는 거고요. 요거보다 좀 작은 화분이랑 세트를 해서 이만 원에 판매하기도 했었는데, 요 아이 요즘 낱개로 해서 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요 예쁜 장미꽃이 있는 요 화분에다가 러블리 로즈 분갈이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여기 화분에다가 러블리 로즈 합식해 볼게요. 일단은 요 아이를 하나씩 다 빼볼게요. 요 아이 제가 어, 지난 토요일날 요 아이를 데려오고 제가 여행을 갔다 오느라고, 어, 요 아이를 지금, 어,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토요일날 데려오고 목요일까지 요 아이를 못 볼까봐, 아니 아니 누워있으면 목대가 휠까봐 제가 이렇게, 어, 신문지 넣어놓고 세워놓고 갔었습니다. 세워놓고 갔더니 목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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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요 아이 지금, 어, 뽑아 있어서 그런지 요 아이가, 어, 제가 이렇게 몇 번이나 떨어뜨려서 얘가 대굴대굴 굴러다니는데도 지금 잎장 하나 안 떨어지고 있네요. 요 아이는 깔망 깔고요. 일단은 중간 마사로 넣어주고 배양토를 좀 넣어주겠습니다. 배양토를 넣어주고 합식 잘해야 될 텐데 또 막 헤맬까봐 <laughs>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요. 이 아이 어, 지금 딱 분갈이 해주면 예쁘긴 한데요. 어, 예쁘긴 한데 지금 잎장을 좀 딸까 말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지금 분갈이 해주기 너무 좋아요. 지금 살짝 살짝 물고파서 분갈이 해주기 딱 좋아갖고 이 아이 잎장을 떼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입니다. 이 아이는 하나 떨어진 것 같으니까 하나 떼주고, 이 아이도 어, 높이를 맞춰야 되니까 이 아이는 잎장을 뗐습니다. 근데 나온, 나머지를 잎장을 떼줘야 될지 말아야 될지 너무 아까운데 이 아이 밑에만 살짝 따줄까 봐요. 왜냐면 이 아이가 나중에 <laughs> 나중에 뿌리 내릴 때 활착할 때 이 아이가 어, 하엽을 지면 아까우니까 잎장 하나도 너무 아깝습니다. 러블리로즈 잎장 하나에 벌벌 떨고 있습니다. 어, 대박. 이 아이는 아가자구가 하나 달고 있습니다. 신봤다. 근데 이 아가자구가 너무 밑에 있어서 어, 또 지금 보면은 이 아이가 밭에서 막 뽑아오기만 했고요. 밑에 있어 갖고 이 아이를 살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아이는 일단은 열 개가 다 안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저 아이는 열 개가 안 들어가면 저 아이는 단독으로 분갈이 해줄까 봐요. 이 아이 지금 흙 정리가 안 돼서 조금 흙을 털어줘야겠네요. 이 아이도 조금 흙 정리 좀 해줄게요. 완전히 완전 목대 뿌리 완전 건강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 한 일주일 정도 말렸어요. 사장님이 이 아이를 포트채 가져오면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하니까 이 아이들을 뽑아왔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지금 분갈이 해주기 딱 좋게 적당하게 적당하게 어, 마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 가감하게 좀 떼겠습니다. 안 떼도 아깝고 떼도 아까운 이 마음은 뭘까요? <laughs> 아, 떼도 아깝고 안 떼도 아까운 정말 알 수 없는 마음입니다. 이 아이도 어, 밑, 목 잎장이 엄청 많이 붙었어요. 밑에 살짝 살짝 떼주겠습니다. 아까 떼도 아깝고 안 떼도 아까운 이, 요, 요상한 마음입니다. 이만큼 뗐는데도 예쁘죠? 워낙 왕 러블리 로즈라 그렇습니다. 요 왕 러블리 로즈 제가 가격을 말씀드렸나요? 요 왕 러블리 로즈는 한 개에 삼천 원, 열 개를 구매하시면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만 오천 원에 데리고 온 아이인 거고요. 오, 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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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너무 예쁘죠? 정말 완전 초록 장미입니다. 우리가 화원 꽃집에서 장미꽃 사면 정말 오래 가야 일주일이잖아요. 이천 원, 삼천 원짜리 사도 오래 가야 일주일인데 이 아이는 정말 잘 키우면, 잘 키우면 일 년, 이 년, 삼 년도 가니까요. 이 아이는 제가 잎꽂이를 해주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뗐어요. 어, 이 아이도 흙을 조금 털어주겠습니다. 흙, 처음, 맨 처음에 흙 안 털은 아가라서 흙을 좀 털고, 겨울이라서 흙을 좀 덜 털어도 됩니다. 이 아이도 하나 더 떼겠습니다. 아깝지만 뗐습니다. 일단은 이 아이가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한번 꽂아 볼게요. 넷, 다섯, 오! 열 개가 모자랐나요? 잎장을 뗐더니, 잎장을 뗐더니 이럴 수가. 둘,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조아가도 들어가야겠네요. 열 개 다 들어가겠습니다. 열 개 다 들어가야 되는 게 맞고요. 이 아이는, 어, 옆에 아가자고 단 이 아이는 맨 앞에다가 달아주겠습니다. 단데 <laughs> 맨 앞에다가 넣어줄게요. 일단은 이렇게 하고 쪼로로로 흙을 넣어주겠습니다. 요즘은 러블리가 깨가 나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도 괜찮더라고요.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안쪽에 두 개. 아, 이 아이가 키가 큰 것 같습니다. 키 큰 것 같은 애를 좀 가운데다 넣어주고요. 키 좀 작은 애를 앞에다 놓고, 이 중에서 이 아이가 키가 크네요. 키 큰 아가 가운데다가 넣어줍니다. 해주고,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요 아가까지 딱 열 개거든요. 어, 하나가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조금 빽빽하게 해주려면 하나가 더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아가 자고 있는 애들 옆에다 놓고요. 제가 밭에 가서 하나 뽑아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일단은 밭에 가서 두 개를 더 뽑아왔습니다. 두 개를 더 뽑아왔는데요. 일단 넣어보고 남으면 밭에 도로 심어줄 거고요. 모자랄까봐 제가 노파심에 두 개를 더 뽑아온 거고요. 이 아이 촘촘히 심어주면 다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요. 이 아이들 일단 흙을 좀 더 넣어주고요. 심기 나름입니다. 러블리 로즈는 이 아이를 어떻게 더, 이 아이는 저의 밭흙이라서 많이 안 털겠습니다. 살짝만 털고 넣어줄게요. 어, 핀셋 큰 거. 뿌리 끝을 살짝 잡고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고요. 하나 더 넣어주겠습니다. 두 개 해오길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어, 돌아갑니다. 돌아가. 아, 지금 보니까요. 요 얼굴이 너무 커요. 요 얼굴은 작고, 그래서 요 큰 알, 얼굴 큰 애를 좀 가운데다가 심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가 얼굴 나란히 가운데 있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조금 큰 아이를 가운데로 옮기고 있, 옮겼어요. 가운데로 옮겼고, 요 밭에서 뽑아온 작은 아이를 옆에다가 분갈이 식재를 해볼게요. 아이고, 뿌리가, 뿌리가 높낮이가 달라서, 길이가 달라서 조금 잘랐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옆에다가 해줄게요. 이럴 수가. 제가 잎장을 너무 많이 뗐나 봐요. 잎장을 안 뗐으면 이 아이 열 개도 모자를, 아니, 남으면 어떡하나 했었는데 제가 잎장을 막 떼줬더니 아가들이 쑥쑥쑥 잘 들어갑니다. <laughs> 옆에다가 하나 더 넣어줄게요. 이게 맞나요? 아이고, 뭐가 이상하죠? 러블리로즈 합식을 그렇게 했는데도 헤매면 어떡하니 러블리야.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다시. 아, 정말 요 얼굴이 얘네들이 또 너무 큰 것 같아요. 뭐 하는 거니 러블리야. 정말. 가운데가 공간이 적은데 제가 너무 큰 얼굴을 넣어줬어요. 다시 가운데다가 이제 작은 얼굴을 세 개 밭에서 뽑아온 아가들을 넣어주겠습니다.
답답하시죠? 저도 답답합니다. 처음에 너무 무난하게 자란다 했습니다. 차, 차, 차. 아이고, 좁아, 좁아. 세 개를 넣어주려니까 또 좁죠? 이렇게 세 개 콕 들어가게 해주고요. 아, 뭐가 이상하죠? 다시 일단은 이젠 큰 아가들. 아, 뭐가 마음에 안 들어요. 어떡하지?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다시 할게요. 아, 정말 전부 다시 하겠습니다. 너무 마음에 안 듭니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다시 합니다. 처음에 너무 잘한다고 혼자 칭찬하더니만 이게 뭔 일이래요? <laughs> 아, 정말 부끄럽네. 정말 부끄럽습니다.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아이고, 흙을 좀 덜고요. 됐어요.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합니다. 이번엔 잘해보자. 이 아이가 지금 적당하게 분갈이, 분갈이 해주기 좋은 상태라서 제가 이렇게 막 만져도 잎장이 안 떨어져서 다행입니다. 제가 잘못 막 만져갖고 잎장이 막 우수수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어, 물, 물 준 지 얼마 안 됐으면. 그런데 지금 그런 상태는 아니, 아니라서 다행입니다. <laughs> 그나마 다행이라면서. 이렇게 넣어주고, 제가 너무 많이 넣어주려고 욕심을 부린 것 같죠? 혼자 자꾸 위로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큰 거는 가운데다 넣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큰 거를 다시 가운데 넣습니다. 너무 큰 거는 또 자꾸 넘어지니까 안 되고요. 음.
많이 넣어주려고 욕심을 부려서 안 된 것 같아요. 욕심 안 부리기. 그리고 작은 아가 앞에 세 개 해주기. 좀 작은 아가, 아까 얘는 밭에서 뽑아왔던 아가예요. 다시 이 아이도 밭에서 뽑아온 아가 앞에 좁은 공간에 넣어주고요. 이 아이도 여기다가 넣어주고요. 좁습니다. 좀 작아요. 조금 좁아요, 집이. 근데 어우, 이 아이 잎장 하나 떼주겠습니다. <laughs> 이럴 수가. 아, 뭐 하는 거야, 러블리야. 안 돼. 오, 잎장 하나 부러졌어요. 여기 보이나요? 잎장 하나 부러진 거 달랑달랑해요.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하나 넣어주고, 하나 넣어주고요. 너무 빽빽하게 심어주려고 욕심을 부려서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욕심, 이 욕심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얘는 빽빽하게 분갈이를 해줘야 한동안 분갈이를 안 해줘도 예쁜 걸 아니까 자꾸 욕심을 부리다가 이런 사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와, 이 아이는 살짝 금기가 있는 듯한 느낌이네. 그리고 어, 요 아가는 아무래도 떼야겠습니다. 아, 한 몸이 아니었어요. 이 꼬지 아가였었는데 요 아이가를 살리려고 한 몸인 줄 알고 보니까 엄마 잎장이 달려있는 아가였습니다.
됐나요? 어우, 어우, 어렵다 어려워, 어렵다 어려워. <laughs> 이 아이가 너무 납작해. 음, 정말 마음에 안 듭니다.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정말 새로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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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럴 수가 안 돼. 정말 이러면 안 됩니다. 좀 적당한 걸 뒤에 놓고요. 이 아이 부러뜨렸습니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커다란 아가를, 진짜 키 큰 아가를 세 개 따로 빼야 되겠습니다. 키 큰 아가 세 개 놓고요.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아주 답답하시죠? 저도 너무 힘듭니다. 보시는 우리 시청자님들 답답하셔도 조금만 참아주세요. 음, 저도 답답해 죽겠습니다. 좀 키 큰 아가를 가운데 조금 볼록하게 해주겠습니다. 너무 가운데가 쏙 들어가니까 안 예뻐서 좀 가운데 튀어나오게 볼록하게 아치형으로 그런 느낌 되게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힘듭니다. 어우, 욕심 부려갖고 힘들죠? 어, 이제 점점 말도 없어졌어요. <laughs> 어머, 잎장 자꾸 부러뜨리고 난리 났어요. 유아 잎장 부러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지금. 세 개를 넣어주고 싶은데 마음대로 안 됩니다.
러블리가 말이 없어졌습니다. 도대체 러블리랑 씨름을 하고 있어갖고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답답하죠. 저도 너무 힘듭니다. 이 아이를 아치형으로 밑에는 조금 낮고 가운데가 좀 볼록하게 해주고 싶은데 생각처럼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꾸 애쓰고 있습니다. 아, 이게 왜 잘 안 될까요? 가운데다가 세 개를 넣어주고 싶은데요. 큰 거 세 개를 넣으면 너무 사이즈가 커서 안 되는 것 같고, 작은 거 세 개를 하면 키가 작아서 주저앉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좀 볼록하게 해서 조그만 거를 세 개 넣어 보겠습니다. 위에를 조금 흙을 볼록하게 올렸어요. 좀 더 올려볼까요? 올리고 위에 다시 작은 거, 작은 거 넣어주고, 그 중에 작은 거 아까 잎장도 하나 부러뜨렸어요. 자꾸 만져갖고 부러진 게 앞에 보이면 안 되니까 뒤로 해서 이렇게 세 개 해주고요. 이제 좀 뭐가 그림이 되나요? 와, 힘듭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제 큰 거를 옆에다가 이제 하나씩 넣어주겠습니다. 근데 큰 게 쏙 들어가야 되는데 아까보다 괜찮네요. <laughs> 계속 큰 거를 뒤에다가 가운데다 넣어주려고 했었는데 포기하니까 좀 되나요? 이렇게 제가 욕심을 너무 부렸죠. 제가 원하는 수형이 안 나와서 우리 러블리가 오늘 순환하고 있습니다. 러블리 로즈가 완전히 고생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자리가 또 애매하게 남죠. 하나만 넣어주면, 에이, 하나만 넣어야겠습니다. 제가 욕심을 자꾸 부려갖고 우리 아가들 몸살 나겠습니다. 이 아이가 살짝 꺼내줄게요.
됐나요? 욕심을 버리니까 됐습니다. <laughs> 아이고, 어렵다. 이제 흙을 채워주겠습니다. 좀 더 흙 넣어줄게요. 된 것 같죠? 이제 아까보다 훨씬 나아졌습니다. 이제 쑥쑥쑥 흙을 좀 넣어주고요. 더 들어가면 흙을 좀 더 채워줄게요. 음, 예쁘네요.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 음. 복토 굵은 마사 조금씩 넣어줄게요. 이 아이는 나중에 목대가 올라오면 그때 넣어줘도 되는데요. 왠지 좀 넣어줘야 이 아이가 모아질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살짝만 넣어줄게요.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러블리로즈 합식을 마쳤습니다. <laughs> 제가 몇 번 끝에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요. 이제 만족합니다. 제가 욕심을 너무 부린 거죠. 하나를 끝까지 더 넣어주려고 하니까 안 됐습니다. 근데 하나를 빼니까 이렇게 됐는데요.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개를 분갈이 했는데요. 어, 처음에 열 개를 분갈이 줬으면 딱 맞았을 텐데 제가 잎장을 막 떼는, 잎꽂이 하려고 잎장을 막 뗐더니 뭐, 왠지 모르게 부족한 듯 해서 밭에서 두 개를 더 뽑아왔으니까 두 개를 마저 넣어서 열두 개를 넣어주려고 애를 썼더니 안 됐습니다. 그리고 수형이 안 예뻤어요. 가운데가 쏙 들어갔고 가운데를 살짝 나오게 하고 싶었는데 마음대로 안 돼갖고 속상했는데 이 아이 지금 연못에서 보면 살짝 아치형으로 됐죠? 그래서 이제 만족합니다.
제가 욕심을 부려서 여러분들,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너무 답답했죠. 저도 답답하고 진땀이 났습니다. 이 추위에. <laughs> 그런데 이제 이렇게 웃음이 납니다. 러블리 로즈 합식을 그렇게 했는데 생각처럼 안 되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잘 맞춰갖고 기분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러블리 로즈 합식 영상 마쳤고요. 이 아이도 이젠 저의 러블리 로즈 테이블로 가서 한 자리를 차지하겠죠. 이 아이들 종종 커가는 모습, 예뻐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